아, 나 이 새끼가 야, 가, 가라고. 이 새끼가. 오씨, 깜짝이야. 왜 이래 이 새끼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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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갈래. 아, 누구 집이요?
별이 빛나는 밤.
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여기는 지구의 모든 아름다움이 깃들어 있는 그곳, 환상의 섬 제주특별자치도입니다. 아, 어, 근데 환상의 섬이 아니고 요즘에는 지금 폭우의 섬입니다. 폭우의 섬. 난리도 아니, 난리도 아니. 아, 또 길목 너무 좁아, 근데. 오, 오, 어, 사이드 푸시할 뻔했어요. 자, 요즘에 에? 저희 사장님의 회사 운영 방침, 방침 마인드가 쉴 땐 쉬어보자. 그래서 지금 맨날 며칠째 열심히 쉬고 있습니다. 쉬는 것도 아 만만치가 않네. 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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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더 오세요. 더 더 더 뒤로 더 오세요. 더 더 더 오세요. 더. 이거 우선 찔러 넣을까요? 예. 왜 아저씨 위험하게 가깝시. 아, 걸쳐서 가깝네.
줄 빼주시오. 아따, 저 희한하게 합시다. 아씨, 너무 쑤셔 넣으면 관까지 걸려보니까 살짝만 걸쳐놓고 하겠습니다. 아, 뭐 줄이 너무 엉켜버렸는데? 뭐부터 풀어야 되냐 이거?
떨굴까봐 이제 아 떨굴까봐.
에? 아, 아유, 잘 오셨는데 이거? 근데 안 무거워서 뭐 깨지지 않았을 것 같은데.
아, 무겁던데요?
아, 그래요?
이게 나갈 정도니까.
아, 이게 찢어졌다고요?
네, 방지턱을 살짝 넘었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.
아, 어. 아, 그래서 중간에 다시 이거 묶어 오신 거예요?
예.
아, 그래서 이렇게 막 돼 있구나. 어, 풀렸는데? 아, 그래도 큰일 날 뻔했네. 이거 저게 뜯어져 보다니. 어? 왜? 많이 착살납, 착살납. 아, 헤헤, 이거 하나 갖고. 아따. 내일 모레쯤에 스토프 박아야 됩니다. 또 스토프 박는 기술을 또 배우겠구만. 혹시 이게 뭔지 아십니까? 예, 뭐 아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이것이 이제 뒤에 주차 방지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거 쓰레기 안 치우나? 어떻게 치우려고 근데? 어, 야스코 다 깨져버리고.
자, 다시 출발하겠습니다. 저희 사장님 차가 어 이제 거의 퍼지기 일부 직전까지 이제 타신 상태라 차가 한 삼십만 탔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카센터 들어갔더니 이제 거의 죽기 직전이었습니다. 아예 폐차 직전이었는데 어떻게든 소생을 해가지고 응급조치는 해놨는데 이제 더 이상 탈 수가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저 윗동네 보면 병, 봉개라고 있습니다. 봉개 이제 중고 매매 상사에 가가지고 차를 보는데, 야, 그 차, 차, <laughs> 차를 딱 막상 봤는데, 아야야야야야, 우문 같은 거 가지고, 아, 차 무지하게 깨끗한 거였습니다. 진짜 뭐 그래가지고 제 또, 에? 저만의 아는 지식, 쌍칼 형님이 가르쳐주신 그 이제 중고차 보는 방법 뭐 어느 정도 대충 해가지고 봤는데, 어, 차 너무 깨끗한 거예요. 휀다랑 이런 부분이 이제 다만 이제 문짝이 좀 안 닫혀져가지고 <laughs> 좀 덜렁덜렁하겠는데, 어, 괜찮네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, 알고 보니까 그 차가 사고가 어? 다섯 건 넘게 난 차, 그리고 주인도 여러 명이 바꿨던 차. 야, 그 차를 어떻게 팔아먹으려고. 그걸 만약에 저희가 안 알아봤으면은 진짜 그 갖고 오자마자 폐차를 다시 해야 될 상황이었습니다. 어떻게 그런 차를 우리한테 팔라고. 에? 솔직히 양심껏 있으면 그 차를 수출로 보낸다던가, 에? 폐차를 시키던가 그래야 되는데, 야, 그걸 또 그걸 다시 우리한테 팔아먹으려는 게 참 어제, 아, 누나 이뻤는데 내가 이- 아, 좀 내가 나이만 좀 나이셨어도, 아, 네. 아무튼 결론은 중고를 살 때는 진짜 꼼꼼히 잘 알아봐야 된다. 아, 나는 그렇게 차 관리를, 아, 엄청 잘했네 라고 생각했는데 그, 그것이 아니었어요. 예. 그리고 막 엔진 룸 열어봤을 때, 본인 열어봤을 때, 뭔 놈의 엔진오일을 진짜 나처럼 엔진오일을 바꾼 사람 처음 봤어. 다 쏟아부어가지고 아주 그 기름 범벅. 에휴, 좀 그거는 좀 치우고 하지. 안에만 깨끗하고. 자, 아무튼 쌍칼 형님, 중고차 쌍칼 형님께 감사드립니다. 예. 그래갖고 나 그 막 배그 그 보고 그대로 다 봐봤는데, 아, 너무 깨끗해가지고 그걸 통째로 갈았나, 아니 통째로 갈았어도 그 그라인더 이렇게 용접된 부위를 이렇게 긁은 자국도 없고. 아무튼 제일 이상했던 건 이제 오른쪽 보조석 문짝 그, 그쪽만 좀 거기가 누가 세게 크게 받아온 것 같아갖고 프레임이 뒤틀려가지고 문짝이 잘 안 닫힌 것 같았습니다. 예.
이제 알고 봤더니 상당한 건수의 큰 사고도 있었고, 제가 얘기하기로는 사고 없었던 걸로 이제 단순 교환만 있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건수 중에 하나가 삼백 얼마짜리가 있었습니다. 삼백 얼마짜리가 단순 교환이냐? 에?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? 와, 내 차 뒤에 벌써 세 대나 밀려 있어요. 빨리 가져야겠다 또. 근데 저는 웬만하면 진짜 길을 잘 비켜주는 편입니다. 아. 에이, 여기 주변 사람들 다 알걸? 내가 얼마나 길을 많이 잘 비켜주는지. 웬만한 장비기사들 길 진짜 안 비켜줍니다. 아야, 아야, 내 길 비켜주다 내가 죽겠다. 자, 이런 식으로 갓길이 하나씩 있으면 최대한 붙어가지고 차를 먼저 보내줍니다. 이래야지 내가 마음이 편해. 야, 뭐야, 한 대밖에 없어. 어, 분명히 세 대 있었는데? 빠졌나? 아, 오늘 장비 킹 겸에 개똥이나 한번 치워줘야겠다. 개똥. 새끼들 똥을 똥을 겁나게 싸보네. 새끼들 똥 좀 그만 싸지. 똥을 허발나게 싸보네, 이 새끼들. 야, 조용 안 해, 이 새끼들아. 새끼들 똥을 똥을, 어? 새끼 똥 치워주는데 진짜 이 새끼들 이거. 너 때문에 날씨 뜨거워지면 똥 냄새가 겁나게 나 임마. 적당히 싸. 새끼들 이거. 아야, 뭔 돌멩이 이렇게 많이 나오냐. 어, <laughs> 이 일을 더 만들고 있어요. 아니, 막상 나보면 짓도 안 한 것들이 꼭 장비 타고 있으면 이 새끼들이 지서요. 왜, 왜 저기. 그 맛있는 거 안 준다, 잉? 새끼들 이거. 아, 또 짖네, 이 새끼들 이거.